안녕하세요. 저는 변찬우라고 하고요. 이번에 from design study에서 가장 현실적인 브랜딩을 챕터를 맡게 되었습니다. 제가 관심 있던 브랜딩에 대한 내용을 좀 발표하게 돼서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다만 의욕이 너무 앞서다 보니까 자료가 <laughs> 정리가 오히려 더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서 밑에 파란 점이 있는 부분은 책 내용과 관계없이 제 개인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그 내용에 대한 목차를 보면 핵심 가치랑 비전, 그리고 시선의 일치, 브랜드 아이덴티티, triple media 전략, 정육각 브랜딩에 대한 사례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구성된 내용들을 쭉 나열을 해보니까 앞에 부분에는 브랜드에 대한 내용을 하고 그 브랜드에 대한 부분을 시각요소 표현을 하고 그리고 딜리버리 되고 마지막에 이 전반적인 내용에 대한 사례를 다루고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브랜드에 대한 부분에 대한 내용인 핵심 가치와 비전과 미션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핵심 가치는 브랜딩에 대한 부분은 이제 남들과 우리 브랜드가 차별화되기 위해 가장 확실한 수단이며 브랜드 서비스 생존과 매우 관련이 깊다라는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고요. 브랜딩은 전반적으로 가치와 방향성을 뜻하고 마케팅은 구체적이고 단계적인 내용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그림으로 표현해 봤는데요. 안쪽에 있는 채워져 있는 부분이 브랜딩이고요. 겉에 있는 표면이 브랜드, 그리고 그것들이 단계별로 전달되는 부분을 마케팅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게 최종적으로 고객에게 다가가는 부분을 책 전반에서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 참고로 앞에 독서 모임에서 그래서 브랜딩이 필요하다는 내용을 참조해서 도식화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왔던 부분이 이제 브랜드 다움을 찾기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부분은 연상된 키워드가 곧 그 브랜드의 가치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사례로 저희가 흔히 구글링하다, 카톡하다, 줌하다라는 말들을 쓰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저는 엑셀하다와 포샵하는 게 너무 당연하게 익숙했었는데 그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연상된 키워드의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돼서 이렇게 첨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핵심 가치가 만들어지는 과정에는 실천력, 지속력, 유일성 이 세 가지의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도식화를 그려봤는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브랜딩 안에 채워져 있는 내용들을 실천력, 지속성, 유일성 같은 내용들로 채워지다 보면 그것이 핵심 가치가 되고 고객들이 그것들을 연상하게 되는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브랜드 다움이라는 표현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엔 미션과 비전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추상적인 미션에 구체성을 부여하는 것이 미션이고 이 두 가지 가치는 상호 보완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사례로 위비파커를 다루고 있는데요. 핵심 가치는 거품이 빠진 스마트한 캐주얼한으로 다루고 있고 거기에 대한 비전은 모두가 높은 품질의 안경을 저렴하게 누릴 수 있게 한다라는 것을 가지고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미션을 제공하고 있다고 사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더 찾아봤는데요. 최근에는 단순히 사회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떠나서 실질적으로 서비스 자체에 대한 내용을 강화하고 있었는데요. AR 기능을 활용해서 안경을 가상으로 착용해 볼 수 있는 피팅 기능도 만들고 있었고, 그리고 모바일로 시력 검사를 할 수도 있는 기능들을 첨부하고 있고, 그리고 이번에 뉴욕 상장이 되어서 지역 기업 가치도 3조 원 이상으로 이제 평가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에 대한 부분도 전역으로 확대되고 있어서 지금은 900곳에 이를 정도로 매장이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부가적으로 찾아봤던 게 이제 파타고니아였는데요. 거기에 대한 핵심 가치를 홈페이지에서 좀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파타고니아는 최고의 제품, 불필요한 환경 피해 최소화, 그리고 환경 보호에 위한 사업, 그리고 새로움, 이런 네 가지 핵심 가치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파타고니아 사명은 우리는 우리의 터전 지구를 되살리기 위해 사업을 합니다 라는 카피를 가지고 구체적인 그 실현 방안으로는 환경보호, 탁월한 품질, 인간 삶의 질의 향상에 대한 세 가지 미션으로 구체적으로 사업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고요. 관련된 내용들 좀 밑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앞서 말했던 그 브랜드들을 시각적인 요소들을 풀어내는 내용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 내용들은 시선의 일치 그리고 브랜드 아이덴티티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시선의 일치에 대해서 첫 번째 타겟의 설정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요. 이 타겟 설정의 핵심은 segmentation, 즉 세분화에 있다고 하는데요. 대신 이 세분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라이프스타일이 잘 드러나도록 타겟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은 가이드를 주고 있는데요. 너무 포괄적이거나 모호한 설정보다는 구체적으로 지리적이라든지 심리적, 행동적, 복합적 내용들에 대해서 표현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파타고니아에서 이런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실행하고 있었는데요. 먼저 앞에서 나왔던 디테일한 사용자에 대해서 철학이사라고 불리는 분께서는 환경에 대한 인식이 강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이제 서비스를, 상품을 마케팅을 하고 그리고 관련된 프로모션 캠페인 같은 것들을 진행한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브랜드 의인화하는 형태로 구성원들이 실질적으로 대외 활동을 함에 있어서도 관련된 내용들로 지속적으로 캠페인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러한 브랜드 의인화를 계속해서 모아놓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이니셔티브 보고서라든지 미션 같은 내용들을 담은 책자라든지 그런 브로셔들을 지속적으로 만들고 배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나왔던 것들이 이제 좋은 의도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내용으로 탐지슈즈와 와비파커를 비교하고 있었는데요. 둘 다 사회적인 부분에 대해서 기여하는 부분을 담고 있었지만 와비파커는 단순히 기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측정 능력이라든지 제작 능력에 대한 부분도 함께 고려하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사례로 나오고 있었고, 탐지슈즈는 단순히 기부에 대한 의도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은 신발을 가지지만 신발 공장에서 일하는 아이 부모들은 실직자가 되는 내용에 대해서 모순이 있다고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모순되는 현황이 발생했다는 내용에 대해서 이 책뿐만 아니라 다른 기사들이 상당히 많은 부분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내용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보면은 당시 기부 컨설팅 사이트 운영자 손드라 시멜 페니크라는 사람이 나이지리아의 사례를 들어서 이 사례에 대해서 비판하려고 했던 그런 의도에 대한 부분이었지 실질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발생한 건 아니었었거든요. 우려가 어떻게 보면은 실질적인 현상으로 나타난 것처럼 오해가 이루어졌고 관련된 사례로 탐지슈즈가 안 좋은 사례로 계속해서 회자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개인적으로는 좀 안타까운 의견이 있었습니다. 관련된 내용에서 좀 더 부연해서 찾아봤는데요. 착한 소비, 착한 패션을 강조하는 마케팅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다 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관심을 받기 어려운 전략이다라는 형태의 비슷한 기사들이 상당히 많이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만 이런 내용들에 대한 평가라든지 가이드들은 마케팅, 매출에 대한 수치적인 측면에서는 충분히 비판하거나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창업자 입장에서는 본질적으로 본인들이 추구하는 방향이나 가치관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마케팅이나 이런 것들보다 생존보다는 본인들이 원래 추구자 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약간의 생각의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내용들을 좀 구성을 해봤고요. 맨 뒤쪽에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일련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서 약간 짜늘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브랜딩과 마케팅이라는 단어들을 약간 좀 혼용해서 사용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나열을 해봤는데요. 브랜딩이라는 건 사실 브랜드 빌딩과는 좀 더 구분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빌딩은 그 안에 시각적인 요소와 tagline, 미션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브랜딩은 사실 브랜드 빌딩과 온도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 그리고 브랜드 빌딩이 끝나면 브랜드가 되고, 그 브랜드가 딜리버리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마케팅과 PR과 영업 같은 행동들이 이루어지고요. 그런 것들이 도달이 되고 수용이 되면서 고객 차원에서의 브랜딩, love mark들이 형성이 되는 걸로 그림을 구성을 해봤습니다. 지금 브랜딩과 마케팅에 대한 부분이 혼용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선순환되는 이 구조를 의도적으로 만들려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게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사견을 가지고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따가 7장에 보면 이제 윤리에 대한 부분이 나오잖아요. 거기 사례를 좀 담았는데 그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뤄지는 내용은 브랜드 아이덴티티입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의 내용은 앞서 정의했던 브랜드의 의인화하는 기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브랜드의 고유한 성격을 일관성 있게 유지하기 위해 브랜드 성격에 맞게 적절한 시각 요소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고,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굿플랜트라는 가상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gardening에 관심 있는 도시 사람들에 대한 내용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시각 요소로 기본적인 폰트랑 tagline, 브랜드 컬러, 비주얼 요소들을 나열하고 있었는데요. 과거에 가든하다라는 브랜드가 있었는데, 가든하다라는 브랜드가 앞서 작가가 설명했던 내용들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련 레퍼런스를 추가해봤습니다. 그리고 브랜드 아이덴티티의 시각 요소로서는 사진, 폰트, tagline과 슬로건, tone and manner 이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사진은 정체성을 담고 있고, 폰트는 질감을 담고 있고, tagline과 슬로건은 그 브랜드를 대표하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사례를 찾아봤는데, 일단은 파타고니아가 사진 관련돼서는 이미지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았고요. 그리고 버거킹의 폰트, 그리고 슬로건은 애플도 잘하고 있지만 나이키도 잘하고 있다고 판단돼서 레퍼런스를 추가를 해봤고, 그리고 tone and manner는 던킨도너츠에 대한 로고 플레이라든지 이런 tone and manner가 잘 맞은 것 같아서 사례를 첨부해봤습니다. 다음엔 다음과 같이 브랜드에 대한 핵심 가치가 구성되어 있고 거기에 대한 시각 요소가 구성되어 있는 내용들을 딜리버리하고 있는 미디어에 대한 내용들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트리플 미디어 전략과 채널 믹스에서는 총 5가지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먼저 paid media와 owned media, earned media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사례로는 paid media 같은 경우에는 TV 광고로 하고 있는 인스타그램 사례가 있어서 첨부를 해봤고요. 그리고 owned media 같은 경우에 유튜브 안에 유튜브 광고가 있는 것 같아서 첨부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earned media 같은 경우에는 틱톡에 대한 내용들을 수익에 대한 좋은 사례로 PR 형태로 표현되고 있는 것 같아서 관련된 내용들을 첨부해봤습니다.
그리고 hijack media와 채널 믹스가 있었는데요. Hijack media라는 단어가 좀 낯설어서 관련된 레퍼런스를 좀 더 찾아봤는데요. 먼저 hijack media는 앞서 나왔던 내용들처럼 수익에 대한 높은 위협, 부정성을 완화하기 위한 미디어 대응하는 내용들로 나와 있는데요. 이 내용에 대한 사례는 예전에 맥도날드에서 버거킹이 너무 거리가 멀게 분포되어 있고 맥도날드는 상대적으로 가까운 거리에 고객들과 접점이 있다라는 장점으로 약간 디스 같은 광고를 했었는데요. 거기에 대한 대응으로 버거킹에서는 먼 거리를 가기 위해서 맥도날드 들려서 커피만 사고 실질적으로 버거는 버거킹에서 산다는 내용들로 광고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연한 대응 사례는 유리턱이라는 책에서도 좋은 내용들이 많은 것 같아서 사례로 첨부해봤고요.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순한 맛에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다고 하면은 국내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 이슈들이 한 5년 전에 있었는데 관련된 내용들을 담아봤습니다. 먼저 P2P 대출업체라는 8%가 있었는데요. 당시에는 정책 관련된 부분이 완전하게 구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바로 폐쇄 조치라는 명령을 떨어졌었는데 당시 대표는 각종 매체와 포럼 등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면서 유리한 여론을 형성하는 사례가 있었고요. 그리고 2005년도에 배민이 제로 수수료라는 캠페인을 벌였을 때만 해도 당시에 수수료 같은 것들에 대한 논란과 공정성에 대한 논란이 많았는데요. 이런 것들을 미디어라든지 채널들을 활용해서 여론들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유연하게 대처한 내용들로 두 가지 사례를 첨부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레퍼런스를 타고 한번 들어가 보시면 관련된 스타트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유사한 사례들이 많으니 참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브랜드와 시각 요소 딜리버리 전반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정육각 브랜딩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저자가 실제로 진행됐던 내용들이 있어서 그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브랜드 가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저자는 파악을 했는데요. 과거에 도매업자, 중도매, 물류업자, 세절업자 이런 거 같이 길게 늘어져 있던 플로어를 유통과정을 획기적으로 줄이면서 더 신선하게 제공하기 위한 브랜드 가치를 만들었다고 말하고 있었고요. 다만 이 과정에서 웹사이트와 패키지에서 브랜드 가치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고 있던 것들을 판단했고, 여기서 딜리버리 이슈를 발견해서 시선일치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개선사항이 있다고 판단하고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정육점이라는 단순히 신선함과 거리가 먼 고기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신선한 부분을 고치기 위해서 해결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담고 있었습니다. 그 내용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핵심 가치를 파악을 했고요. 그리고 새로운 로고와 다양한 시각 요소들을 마련했는데 그 이유는 브랜딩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로고에서 파생된 시각 요소를 소비자들이 온오프라인 경험과 잘 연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좀 표현을 해봤는데요. 먼저 핵심 가치를 파악하고 그 내용을 요약하고 키워드를 뽑아서 디자인 컨셉을 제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 컨셉을 제정한 다음에 표현의 차별화 그리고 시각적인 관습을 파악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으로 로고를 만들었고요. 이 로고뿐만 아니라 브랜드 전반에서 사용될 tagline, 미션 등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이 끝난 다음에 단순히 디자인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시각 규칙, 웹사이트와 상품 패키지 전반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다양한 규칙 형태를 만들어서 rebranding, redesign에 대한 내용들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그 전반적인 플로우에 대해서 표현을 해봤는데요. 브랜드의 가치를 상품과 의미에 대한 부분을 전달했고 딜리버리 이슈를 발견한 다음에 1차 개선으로 로고와 같은 디자인 작업을 하고 그리고 시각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아래 브랜드 이해, 컨셉 정의, 인사이트 도출과 같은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발표 내용이 끝났고요. 글책 부록으로 이제 제가 과거에 잘 읽었던 유니타스 브랜드라는 책이 있었는데요. 이 브랜드 일부 구절이 되게 좋아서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내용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유니타스 브랜드에서는 BAY 분의 I라는 수식을 만들었는데요. 자기다움을 통한 남과 다름을 구현할 때 브랜드 상표가 브랜드가 될 수 있음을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어떻게 자신이 되어야 되는가에 대한 질문보다 시장이 어떻게 가는지에 관심이 많은 마케팅에 대한 부분과의 차별점과 그 부분에 대한 오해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케팅은 나다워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남과 다르기 위해서 만들어진 차별화를 추구하고 있음에 대해서 경고를 하면서요. 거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자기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지를 말을 하고 있고요. 아까 언급드렸던 탐즈 같은 경우에도 되게 비슷한 사례 같은데 내일 적정한 나도 오늘의 이 브랜드를 하던 대로 계속할 것인가에 대한 답변에 대해서 마케팅과 브랜드를 런칭하는 창업자의 의견이 좀 더 다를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나 아니면 마케팅하는 사람들이 비웃을 수 있겠지만 실제로 창업자의 브랜딩에 대한 자기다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 나름대로의 방향성이라든지 지켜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 대해서 평가에 대한 부분은 좀 적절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내용이 있어서 공유를 하자면 사료가 깊고 헌신적인 소집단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 의심이 안 된다. 실제로 이들은 지금까지 세상을 바꿔온 유일한 존재들이라는 카피가 인상적이어서 공유를 했는데요. 브랜딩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마케팅과 다르게 앞서 말했던 것처럼 창업자의 사명 같은 것들이 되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매출이나 기업에 대한 이윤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한 부분도 개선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다음과 같은 이제 메시지를 좀 공유를 해봤고요. 개인적으로 잘 됐으면 하는 브랜드가 이제 세이브 더 칠드런인데요. 세이브 더 칠드런 같은 경우에는 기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단순히 안타까운 부분에 대해서만 강조하지 않고 실질적으로 생산과 제품에 대한 부분도 연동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서 상당히 좋게 평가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공유를 해봤고요. 궁극적으로 브랜딩에 대한 부분은 그럴싸한 게 아니라 정말 그런 것들에 대해서 표현하는 게 아닐까라고 말을 마지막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